아, 이야, 이빨 이게 맞아? 아니, 팀원 게임이라고 말하고 싶지 않아도 이게. 아니, 첫 판부터 이래. 왜 나는. 저 새끼 나필이 밴당하고 제드까지 뺏겨버렸죠? 와우, 바로 top 아이번 박아버리네. 다치 해야겠다. 아, 말이 안 돼. 이거 뭐 시작하자마자. 아니, 저- 오늘 첫 판인데. 아, 다치 할게, 내가. 아니지, 아니지. 일단 다치 유도를 해볼까? 담배 피러 간다고 해야 이제 애들이 간 줄 알고 사람이 없으니까 자기들이 다치를 하겠지? 라고 하면서 다치 준비를 하고 이 초 때 해요. 이 초. 진짜 개같아. 아, 아, 진짜 내 잘못도 아닌데. 씨. 그래, 씨발, 이게 롤이지. 음, 맞아. 이게 소환사의 협곡이지. 아, 게임 제대로 들어왔네. 음.
어머, 망치로 대답하겠어요.
가보자, 페라. 할 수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정말 전 남들 두 배는 걸어야 하죠.
가자, 집에. 너. 한 대 맞으면 뒤진다고. 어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새끼 잡아. 멍청한 새끼. 오, 오. 미드 좀 치는 거 확인. 맞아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다이브 하려고? 진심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심이냐?
들고 있잖아. 저리 비켜!
아, 고마워. 고마워, 브라움. 아, 이걸 각을 준다고? 개꿀인데.
이 근처에서 영웅 만나보신 분 없나요?
달달해.
아, 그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헷갈렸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와, 벨 삼 데스야? 넌 멘탈부터 틀렸어.
동작 그만!
아, 개 아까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지, 이지.
맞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달달하고요.
더블 킬.
나이스.
파괴했습니다.
에, 졸았대요.
제압되었습니다.
찍고 있으면 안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해요.
계속 가, 계속 가, 그냥.
길이 좀 헷갈렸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계속 가, 더 가. 빼자, 빼자. 아펠은 또 뒤졌어? 병이다, 저것도 병이야.
이게 최고겠죠?
<laughs> 풀어볼까?
정말 힘든.
뭐라 떠드는 참. <laughs> 역시 이게 롤이지. 아.
좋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끔은 직접 해결할 일들이 있죠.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내버려, 끝내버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바로 가, 바로.
아, 한판 겨뤄보고 싶으세요? 제 망치도 좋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걸 못 끝내? 바론 가겠는데? 아, 제발 여기서 해방시켜줘.
어, 소리를 하나 끌고 다니면
진짜 안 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큰일 났는데, 진짜. 게임, 게임 끝나는데, 얘들아?
포탑이 파괴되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날 지나치지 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뒤졌다, 넌.
더블 킬.
망치가 너무 커 보인다고요?
여기, 여기, 그렇지. 개새끼.
물러나세요!
일로 와, 쌍놈아.
마무리는 어림없어!
쌍놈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 끝내나? 아, 이거 못 끝내? 곧 풀템인데. 다야만 잡으면 되는데.
좋아, 다시 영. 버텨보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내, 끝내, 씨.
한 걸음 거래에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끝내. 아이, 피디형 왜 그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발 끝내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피지야.
킬.
아, 포탑을 쳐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돼, 안 될 것 같은데? 아, 씨발.
소환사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이걸 이기네.